백 세 시대가 도래하며 새로운 직업으로 인생 이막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취미생활과 자기개발로 행복한 엔잡러가 되고 싶다면
다가오는 엔잡 시대를 미리미리 준비해 두셔야 원하는 목표를 이루실 수 있습니다.
즐거운 배움을 통해 미래를 설계하고 몸과 마음을 단련할 수 있는 특별한 수업이 있습니다. 인생 이막을 여는 교육 현장을 소개합니다. 특별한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이곳. 흥겨운 음악 소리를 따라가 봤는데요. 시선을 사로잡는 당당한 워킹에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까지 지금 뭘 하고 계신 건가요?
요즘 나이가 들어가면서 새롭게 무언가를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모델 수업을 참여하고 있습니다.
모델 수업이라는 새로운 배움을 통해 엔잡에 도전하려는 사람들이 모인 건데요. 워킹뿐만 아니라 연기법, 자세 등 폭넓은 수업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워킹, 스타일링, 메이크업 등 모델이 되는데 필요한 이론 및 실기 수업이 진행되는데요. 어, 이를 꾸준히 이수하게 되면 패션쇼나 홍보 모델 등 다양한 부분에서 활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연령대를 가리지 않고 찾고 계시는 추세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시니어 모델. 런웨이를 당당하게 걸으며 자존감을 높이고 설레는 인생 이막을 준비합니다.
인생 이막을 멋지게 펼쳐보려고 시니어 모델에 도전을 했는데 아, 이 나이에 멋도 낼 수 있고 자신감도 생기고 최고입니다.
요즘같이 다양한 직업이 있는 시대에 어, 저만의 독특한 무기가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엔잡에 도전할 수 있는 특별한 수업을 준비했다는 학교 담당자를 만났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요즘 평생교육이 주목받고 있는 시기이기도 하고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발맞춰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는 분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엔잡 시대를 효과적으로 대비할 수 있는 수업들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취미와 특기를 살릴 수 있는 성악, 사격, 무용, 미술, 악기 등 다양한 수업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사회복지사나 레크레이션 지도자 등 자격증 취득이 가능한 수업들을 다수 진행을 하고 있고, 특히 요즘 떠오르고 있는 반려동물 관리사나 심리상담사 등 다양한 수업도 진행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신 상태입니다.
이색적인 엔잡에 도전할 수 있는 또 다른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 강의실. 책상 위에는 싱그럽고 푸릇푸릇한 식물이 놓여있는 모습인데요. 마음을 평안하게 만드는 식물로 어떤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걸까요?
네, 이거는 식물로 힐링할 수 있는 복지원예사 수업입니다.
복지원예사요?
복지원예사라는 것은 원예가 주는 장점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많은 사람들의 심리적, 정서적인 안정을 주는 직업으로서 각종 교육기관이나 사회복지단체에서 우리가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보듬어줄 수 있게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복지원예사. 식물을 매개체로 교감하고 친밀감을 높일 수 있어 다양한 곳에서 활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사회복지 쪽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 복지원예가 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얼른 배워서 어, 전문가로서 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어, 활동을 하고 싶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전문가와 함께 산에 올라 약초 재배 과정과 산삼 감정 수업을 배울 수 있고요. 아동학 과정에서는 보육 실습을 통해 현장 경험을 쌓고 보육교사의 길로 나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
영유아동 돌봄 지원 사업이 확대되면서 보육교사 일자리가 늘어났습니다. 아동 권리를 존중하는 전문 인력을 양성하여 보육의 질을 향상하고 많은 분들의 취업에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에스엔에스를 통해 다양한 수업을 나누고 학습할 수 있어 많은 학생들에게 인기 만점인데요.
앞으로도 남녀노소 누구나 새로운 삶에 도전하고 풍요로운 생활을 하실 수 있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해 나가고 싶습니다.
이제는 엔잡 시대, 새로운 배움과 도전으로 인생 이막을 준비해보는 건 어떨까요?